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오늘은 설화수의 미안 피니셔라는 제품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설화수에서는 아주 좋은 제품들을 계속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에 출시하신 이 신제품은 우리가 아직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제품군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미안 피니셔라는 이름을 가진 좀 피니셔 뭘까? 처음에 저는 이거 무슨 하이라이터인가 아니면 색조인가 그런 생각했었는데, 이게 우리가 이때까지 스킨케어를 하면 앞에 스킨 로션 에센스 바르고 맨 끝엔 크림을 발라서 우리 마무리 하잖아요. 근데 그 크림 다음 단계 정말 진짜 마지막 피니셔라는 이름을 가진 아주 독특한 제품이에요. 디자인도 역시나 설화수답게 굉장히 단아하면서도 고고한 느낌이 조금 들고요. 이번에 굉장히 또 재밌게 구성을 하신 게 이렇게 달력처럼 살짝 접어서 화장대 위에나 아니면은 어디 거울 앞에 이렇게 세워두시면서 이렇게 이제 하루하루 여기 원래 이제 샘플이 요렇게 다 붙어 있었거든요. 요렇게. 그러니까 하루하루 써볼 수 있도록 요렇게 되어 있고 하나하나 떼면 이렇게 메시지가 살짝씩 적혀져 있어요. 마치 미안 피니셔와 대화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참 재밌었거든요. 그렇지만 사이즈가 조금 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화장대 위에 딱 올려두면 보이는 거는 잘 보이지만, 이렇게 보이지만 약간 조금만 사이즈가 더 작았다면 좀 더 눈에 들어왔을 것 같은데 오히려 좀 커서 거추장스럽다는 생각이 살짝 들긴 했지만 그래도 아이디어 자체는 그리고 또 효과 자체는 굉장히 좋았다는 거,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브로셔였어요. 보시면 이렇게 효과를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아주 많으시고, 여기 생윤기 스토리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 얘기들이 정말 완전 공감이 됐어요. 써보고 나니까. 제가 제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품이 붙어져 있고 하나를 떼면 이렇게 안쪽에 제품과 대화하는 듯한 이런 느낌이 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지금 살짝 개봉을 해놨어요. 본품은 아마 펌핑 용기로 되어 있지 않을까 싶고요. 보시면 요 정도의 굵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리퀴드 파운데이션이나 아니면 프라이머 같은 그런 정도의 질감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촉촉한 에센스 같은 느낌도 좀 들고요. 세럼 같은 느낌 들고요. 펴 발랐을 때 요렇게 윤기가 확 돌아요. 그러니까 이게 유분에서 오는 윤기가 아니라 정말 굉장히 미세한 영양분들이 촉촉하게 모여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펴발랐을 때에 아주 얇게 펴발리면서 이 제품의 특징이 이제 크림 다음 단계 맨 끝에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크림을 발라서 이미 든든해져 있는 피부를 답답하지 않게 해야 하는 게 관건인데요. 이 제품 자체가 정말 그런 부분들을 아주 잘 해내고 있거든요. 크림 다음에 바르는 제품이라는 거는 우리 이때까지 사실 익숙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거를 딱 바르고 안 바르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요. 저는 크림도 솔직히 가끔씩 안 바를 때도 많은데 답답하니까요. 근데 답답한 크림을 바르고 이 피니셔를 바르고 나니까 오히려 더 산뜻해지고 더 가벼워지고 밀착력이 확 좋아지는 느낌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보시면 적당한 윤기가 이렇게 흘러요. 보시면 이렇게 조금 가벼운 듯한 산뜻한 그런 느낌인데 아주 든든한 느낌이 들고 굉장히 독특한 느낌이거든요. 보시면 제가 지금 얼굴에 크림까지 이제 기초를 다 맞춰놓은 상태고요. 이쪽은 크림까지, 이쪽은 미안 피니셔 바른 얼굴인데요. 보시면 지금 같은 조명 밑에서도 이렇게 윤기 자체가 조금 뭐라 그럴까요? 피부가 훨씬 더 이렇게 환해 보이고 생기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이 미안 피니셔의 굉장히 미세한 그 펄 입자처럼 느껴지는 그런, 이게 입자까지는 아닌데 약간 그 오팔의 느낌이 살짝 나요. 이게 얼굴에 딱 발랐을 때 더 환하게 보이게 해주거든요. 제가 지금 한번 발라볼게요. 지금 보시기에도 여기가 약간 좀 덜 탱탱해 보이는 전 느낌이 이게 저는 거울에서 느껴지는데 화면에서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쓰면서 계속 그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아마 미안 피니셔의 효과를 제대로 누리고 싶으신 분이시라면 설화수 매장에서 한 번만 발라보셔도 싶으실 거예요. 괜찮아요, 정말. 제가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크림을 바르고 난 이후에 이 제품을 발라주면요. 저는 무엇보다도 제일 좋았던 게 저는 크림을 안 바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답답해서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묻어난다던가 아니면 무거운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제 한 번씩 그 크림을 그냥 기분상 빼먹기를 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딱 발랐을 때 원래 발랐던 그 크림의 밀착력을 싹 높여주면서 이게 착 감기도록 해요. 그 감기는 느낌이 뭐라 그럴까요? 정말 예쁜 그림을 위에 코팅 한번 싹 더 해줘서 더 빛나게 하는 그런 느낌 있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라미네이트 같은 그런 느낌. 그 느낌을 굉장히 많이 줘서 이제 양쪽 다 환해졌죠. 요렇게.
되게 생각보다도 저는 그 효과를 좀 특이하게 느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크림 뒤에 바르는 제품이 뭔지 궁금해서 저는 이 제품을 써보고 싶었고, 크림 뒤에 바르는 제품인데 뭐 그렇게 드라마틱하겠어 하는 그런 또 별다른 기대 없이 제품을 사용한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제품을 써보고 나니까 와, 이거 진짜 하나 더 바르는 걸로 되게 다르다. 이제는 크림이 마지막이 아니구나. 그 생각을 저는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또 그 뭐라 그럴까요? 번들번들하는 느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라인을 쫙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마치 하이라이터를 미리 바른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 위에 메이크업을 했을 때, 그러니까 이 제품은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 제품을 이 위에 이제 다른 메이크업 제품을 발랐을 때 훨씬 더 촉촉하면서 좀 부드러우면서 좀 안쪽에서 좀 건강한 광이 나는 듯한 그런 효과를 훨씬 더 잘 내줘요. 그러니까 하이라이터를 하지 않아도 속에서 이렇게 빛이 막 올라오는 그런 효과도 느끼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냥 눈으로 보는 효과만 있다 하면 사실 색조에 넘어가야 할 제품이잖아요. 제품 제가 꾸준하게 발라보니까요. 제가 요즘 상태도 굉장히 안 좋고 지내는 그 환경이 굉장히 건조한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 얼굴 트러블 다 보이시죠? 제가 피부가 좋은 컨디션이 아닌데 미안 피니셔와 함께하고 나서 조금 더 내 피부를 보호하고 있다는 느낌이 확 들었어요. 그러니까 환절기에는 특히나 더 좋고, 그리고 또 여름에도 답답하지 않을 정도. 그러니까 아무래도 또 여름에는 찝찝한 거 싫어하시기 때문에 크림을 소량을 쓰고 미안 피니셔를 함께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산뜻하면서 좀 더 든든한 느낌이 드실 거고요. 그리고 또 이게 아주 미세하게 그 영양감도 느껴지고 촉촉함도 느껴지고 막 이렇게 좀 오밀조밀한 느낌이 나는데, 피부에 딱 발랐을 때 앞쪽에 발랐던 제품들과 함께 이게 확 이렇게 밀착이 되면서 마치 압축이 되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내 피부를 이렇게 코팅을 하면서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날아가지 않도록 확실히 잡아주는 그런 제대로 된 피니셔 역할을 해서 이때까지 크림을 발라도 좀 뭔가 만족스럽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셨을 때, 야, 이거 괜찮네. 아, 내가 원했던 게 이런 느낌이었어 하는 그런 생각하실 수 있도록 만드는 제품이 바로 미안 피니셔가 아닐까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그냥 메이크업을 사실 조금 줄이더라도 미안 피니셔를 발랐을 때 오히려 피부가 더 좋아진다, 좋아 보인다 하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게 굉장히 저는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피부가 좀 더 전체적으로 좀 개선이 되는 듯한 느낌이 처음에 우선은 시각적으로 느껴지고요. 그리고 꾸준하게 조금씩 매일매일 좀 더 사용해 보시면 그 매일매일 매일이 조금씩 더 다르게 느껴지는 게 저는 참 이게 드라마틱한 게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왜 쫙 끌려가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러니까 매력에 확 빨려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제품에 마음을 뺏겨버린 것 같아요. 너무 괜찮은 제품이고 또 사용했을 때 피부가 참 좋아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설화수 매장에 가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뷰티 컨설턴트랑 함께 또 제품 한번 느껴보시면서 그렇게 설명도 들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굉장히 좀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제가 미안 피니셔 설화수의 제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제가 차례대로 확인하는 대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